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이라 경매 물건 또 들어오는 날이라서 예, 이렇게 영상 키게 되었고요. 어, 뭐 요거저거 예쁜 거 들어온 거 또 찍어봐 드리면서 눈호강과 힐링 타임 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원래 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십일월이 됐네요. 이제 이번 달과 십이월만 지나면 또 이천이십이 년이 된다는 게 어, 시간 참 빠르구나 뭐 이런 것도 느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뭐 가을 만끽할 만한 식물들 또 뭐가 들어왔는지 요거저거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억새랑 갈대류들 식물도 어, 재입고 돼서 가지고요 많이 들어왔고요. 요 앞에 보시는 뭐 리틀 키튼, 요것도 이렇게 떼샷으로 보면 굉장히 예쁘죠. 아홉 치 포트, 그러니까 이십칠 센티미터 비닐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아래를 찍어봐 드리면 이런 식으로 예, 화분이 아니고 이렇게 비닐, 검정 비닐 포트예요. 이십칠 센티미터 지름의 검정 비닐 포트고, 그 다음에 요거는 퍼플 폴. 예, 이상만 보면은 거의 리틀 키튼과 뭐, 어, 이게 뭐지? 라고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지만 이제 가을이 되니까 확실히 줄기가 달라졌어요. 이름 퍼플처럼 약간 보랏빛깔이나 약간 붉은기가 돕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리틀 키튼이에요. 예, 색감은 이거는 아직도 연두빛이 나고 있고요. 네, 퍼플폴은 벌써 이제 새빨갛게 혹은 보랏빛이 도는 듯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이상만 보시면은 그렇게 많은 차이는 없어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모닝 나이트 이런 것도, 네, 모닝 나이트는 녹색 줄기에 흰색 선이 가져 있습니다. 그게 조금 다른 거고, 그다음에 이상만 보면은 또 이런 식에서 폭죽 터지듯 뻑 하고 터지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그린 나이트. 그린 나이트가 확실히 모닝 나이트나 뭐 리틀 키튼보다는 확실히 키가 이렇게 크고, 예, 하여간 모든 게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떼샷으로 보시면 정말 가을가을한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 바람에 하늘하늘 이렇게 부는 모습만 보고 있다면 와, 완연한 가을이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지금까지 보여드린 건 이십칠 센티미터 포, 비닐 포트에 들어있는 어, 밖에서 월동이 가능한 야생 식물이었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이십사 센티미터 검정 비닐 포트에 들어있는 핑크뮬리입니다. 요것만 중부 노지에서 밖에 심어서는 월동이 안 돼요. 예, 퍼플폴, 뭐 모닝나이트, 그린나이트, 어, 리틀 키튼 다 가격은 만 오천 원씩이었고요. 핑크 뮬리만 가격이 만 이천 원, 이십사 센티미터 비닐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전에 다 모든 거는 월동이 되지만 핑크 뮬리만 중부에서 그냥 월동은 안 돼요.
예, 보온으로 감싸주시거나 뭘 하셔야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게 위에가 싹 없어졌다고 위를 밟고 다니시면 뿌리가 죽어서 다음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점 꼭 인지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요런 것들은 어, 겨울 내에도 요런 식으로도 거의 어, 요런 이삭들이 좀 남아 있어서 가을과 겨울 정취까지 계속 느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떼샷 한번 다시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대국이 들어왔습니다. 어, 저희 가게에 요지껏 들어왔던 거는 십이 간작이라고 그래서 틀로 만들어 온, 어, 열두 송이가 들어있는, 어, 대국이었죠. 그래서 열두 송이를 십이, 그 다음에 틀을 잡은 십이 간작이라고 보통 이름을 붙은 거였어요. 근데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네, 지지목이나 그런 게 세워져 있지 않고 짤막하게 해가지고 키워놓은 대국이 나왔어요. 꽃송이는 뭐 랜덤입니다. 뭐 십이 간작처럼 열두 송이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아니고, 보시면은 어떤 거는 지금 화분은 제가 잡은 건 일곱 송이가 있고요. 음, 조금 많은 거는 이런 거는 뭐 여덟 송이가 있는 것도 있고, 좀 작은 거는 뭐 여섯 송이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다섯 송이에 옆에 또 피어 오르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요거를 이제 뭉쳐서 보여드리면, 예, 떼샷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꽃들이 예쁘게, 네. 어, 이게 대국이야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모양도 예쁘게 피고 있고요. 네, 조금 커지면, 어, 십이 간작 정도는 아니겠지만 요 정도로 꽃이 큽니다. 아직 더 피어 오를 거고, 주먹을 비교해 봐 드려도 거의 주먹 크기 사이즈 정도가 돼요. 음, 명도가 굉장히 진해 가지고 센 노래서 굉장히 예쁜 것 같고요. 가격은, 어, 십팔 센티미터 화분 하나가 대국 칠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칠천 원. 그 다음에 노란색과 그다음 주황색 두 가지가 들어왔는데 주황색은 조금 더 덜 핀 모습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 주황색도 동일하게 가격은 칠천 원인데 꽃이, 어, 덜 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조금 더 피어 올랐고요. 그러니까 실내로 들어갈 거라면 뭐 이렇게 좀 많이 핀 것들은 가져가셔서, 어, 해가 없는 곳에 들어가셔도, 어, 상당 기간 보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의 안 핀 거를 실내로 들어가서 해를 너무 못 본다 그러면은, 어, 일조량이 없기 때문에 안 피고, 어, 꽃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물건은 뭐 그렇게 엄청 많은 양식이 아닌 뭐 한 이십오 개, 삼십 개쯤 각각 이렇게 들어왔는데 벌써 인기 있게 쭉쭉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실시간 방송할 때 얼마나 또 남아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거리분까지, 아, 거리까지 돼가지고 이렇게 화분에 나온 아스타입니다. 색상은 보라색은 없고요. 이렇게 겹으로 된 진한 분홍색만 들어왔습니다. 색깔은 단일 한 가지고요. 단일색입니다. 이렇게 하나분에 들어있는 아스타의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네, 다시 보여드려도 색상은 이렇게 진한 분홍밖에 없습니다.
네, 요거는 어, 노지에 심어 놓으셔도 월동 가능한, 예, 국화과의 식물이기 때문에 노지에 심어 놓으셔도 예, 월동 잘 돼서 다음에도 또 피어 올라올 겁니다. 당연히 뭐 진한 분홍을 심었다고 어, 다음에 보라색이 나오거나 이러는 건 아니고요. 보, 아, 찐 분홍을 심으면 당연히 다음 해에 찐 분홍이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찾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요거는 향, 아, 뭐죠? 아르거스입니다. 제가 이 꽃의 이름을 알거스 했던 아르거스입니다. 이렇게 하나분에 들어있고, 예, 마지막 나온 아르거스이기 때문에 어, 초반에 나왔던 것보다는 확실히 숱이 풍성하니 꽉 들어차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사천 원으로 나가고 있고요. 그렇다고 이게 뭐 하나가, 이게 하나의 모습인데도 꽃망울은 어, 열, 이십, 삼십, 사십, 한 오십에서 육십 개 이상은 충분히 되거든요. 꽃망울도. 예, 아르거스가 꽃이 피면 이런 식으로 어, 망울들은 새빨간 새분홍처럼 보이지만 막상 피게 되면 이렇게 연분홍 혹은 더 벌어지게 되면 거의 아이보리 흰색과 가까울 정도로 색이 옅습니다. 꽃망울의 색을 보고 와, 진한 색이구나 구매해 가시면 음, 나중에 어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변색되지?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진한 망울이 이렇게 약간 찐 연한 분홍처럼 꽃이 폈다가 더 벌어지면 이런 식으로 약간 어, 흰색 혹은 아이보리처럼 색이 바뀝니다. 그게 정상적인 변화고요. 그 다음에 햇살이 이런 데 반사돼서 지금 보면 굉장히 눈부시게 화사하게 보입니다. 아르거스가 굉장히 꽃이 예쁘고 이렇게 화사합니다. 네, 요거 역시 뭐 땅에 그냥 심어 놓으면 월동되는 국화고요. 야생화라. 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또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 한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향소국 들어왔습니다. 일반 국화보다는 향기가 더 난다고 향소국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나 봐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맡아보면 와, 향긋한 향이 난다 라는 느낌은 아니고, 어, 조금 오히려 냄새가 좀 이상하다 싶은 그런 냄새가 나기는 해요. 하여간 뭐 그건 개인적인 차이기 때문에 어, 우와 이거는 국화 향이야 하고 맡으시는 분들은 와 향기가 좋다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 맡아보기에는 어, 어우, 향기라기보다 어, 냄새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건 향소국은 이렇게 흰색 꽃이 이렇게 피는 모습이고 잎사귀 자체가 일반 국화보다는 조금 더 허옇다는 느낌, 하얗다는 느낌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예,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국화의 모습이고 눈높이에서 보시게 된다면 요 정도의 느낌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땅에 심어 놓으면 월동은 잘 되는 국화고요. 예, 손으로 보여드리면, 예, 손가락 크기로 보여드리면 요 정도의 손 크기입니다. 예, 향기가 좀 있어서 그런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벌들이 와가지고 여기에서 예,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향소국 가격은 일반 소국보다 좀 더 비싼 한 화분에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벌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떼샷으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사진은 겹작약 태백, 겹작약 태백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해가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제가 사진도 링크를 할 수 있으면 예, 오른쪽 위 화면에 요쯤에 제가 사진도 링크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겹작약 중에 태백이라는 종자고 색감이 어, 연한 분홍색에 뭐 흰색 꽃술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요렇게 예, 보시면 꽃눈, 줄기눈이 다 빨갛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예, 주먹 크기로 비교해 봐 드리면 주먹 사이즈와 거의 비등합니다. 네, 공산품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편차나 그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예, 뭐 그렇게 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주먹 크기 이상 정도는 충분히 돼요. 이것도 손바닥을 핀 정도란 맞먹을 정도죠. 예, 요런 것도 있고, 예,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편차는 있고, 하지만 요렇게 꽃눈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요 이제 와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 구근만 사셨을 때 삼만 원씩 예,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분에 심어서 흙, 흙에 이제 심은 가격까지 한 거는 삼만 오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번 주에 말했던 대로 어, 이걸 아마 택배를 요것만 잠깐 운행해 볼까 한다고 했었죠. 네, 택배로 받으시는 분들은 박스랑 뭐 그 안에 어, 택배 비용까지 포함해서 삼만 사천 원에 아마 구근만 받는 건데, 택배 비용과 박스비 다 포함해서 네, 삼만 사천 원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격오지랑 뭐 그런 오지 같은 분만 뭐 추가 금액은 따로 붙을 거고요. 그거 제외는 삼만 사천 원에 판매를 택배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 이제 뭐 댓글창이나 그런 데는 주소나 핸드폰 번호는 절대 남기시면 안 돼요. 예, 공공경, 공공연하게 누구나 볼 수 있는 거라 그게 이제, 어, 보이스피싱이나 그런 데 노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댓글이나 그런 데 남기시지 마시고요. 어, 제가 이제 여기에다가 비, 어, 전화번호를 또 남기겠습니다. 저희 가게 번호 공이 오칠일 오일팔일 번과 오칠일 오일팔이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가게로 전화 주셔서 핸드폰 번호만 알려주시고 남겨주시면, 음, 와, 오늘이 아닌 내일 수, 목, 금 삼 일 동안 그렇게 전화를 주셔서 주소랑 핸드폰, 아, 주소는 나중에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릴 거고요. 핸드폰 번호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성함하고 핸드폰 번호만 남겨주시면, 예, 저희가, 어, 수, 목, 금 전화를 받아서 그렇게 전화번호를 적어놨다가 다음 주에 월요일에서 금요일 사이에 발송을 해서 배송을 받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다른 거 뭐 추가, 다른 거는 절대 안 되고 겹작약만 어, 택배를 한다는 거 확실히 알아두시고요. 뭐 하나 사실지 두 개 사실지 세 개 사실지 그 점만 전화번호랑 남겨주시면 돼요. 절대 댓글에 남기시면 안 됩니다. 말한 대로 보이스피싱이나 뭐 그런 걸 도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랑 핸드폰 번호 혹은 뭐 주소 이런 거 절대 쓰시면 안 되고 저희 가게 오칠일 오일팔일로 꼭 전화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어, 꽃 양배추 들어왔습니다. 꽃양배추가 아니고 꽃 양배추, 양배추 꽃이 들어왔어요. 예, 어, 십오 센티미터 비닐포트 큰 거에 들은 것도 가격은 천오백 원이었죠. 근데 요 작은 미니 꽃배추, 미니 꽃 양배추 가격 역시 천오백 원 동일하게 나갑니다. 어, 작년에도 비쌀 때는 이천 원, 이천오백 원까지도 올라갔는데 그거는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저희는 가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예, 최근 영상을 항상 확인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꽃양배추 이렇게 숱이 많이 있는 모습이고, 예, 요렇게 위에서 봤을 때 흰색 색감이 나와 있고 요런 거는 이제 빨간 색감이 나와 있죠. 꼬불꼬불한 꼬장배추는 아직 안 나왔고 이렇게 피존 종자인 이렇게 빳빳한 예, 민자 꽃 양배추만 먼저 나왔습니다. 예, 주먹으로 하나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예, 제 주먹과 거의 비슷한 모습의 크기이고요. 예, 접사를 하나씩 잡아드리면 이게 흰색의 모습, 그 다음에 이게 빨간색의 모습입니다. 네, 가격은 아까 말한 대로 하나에 천오백 원. 네, 지금부터 뭐 내년 일월, 이월까지 노지에서도 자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어, 눈이 막 계속 여기 쌓여 있는데 그걸 치우지도 않고 눈이 쌓여 있는 채로 있다가 나중에 녹으면 이것들이 냉해를 입기 때문에 처, 실외라도 처마가 있는 곳에 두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어, 그렇게 해서 하시면 내년 봄자락 삼월에 관리만 잘 되면 삼월에 여기에서 꽃대가 쭉 올라와서 노란 꽃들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봄에 삼월에 피게 될 겁니다. 네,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그건 동일하게 하는 거니까 뭐 작은 거는 다르게 피고 큰 거는 뭐 다르게 피는 건 아닙니다. 네, 꽃 양배추 가격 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스파이스 라벤더 들어와 있습니다. 네, 가격은 이천오백 원씩 나가는 스파이스 라벤더고 하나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십 센티미터가 아니고 조금 더 큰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꽃망울은 올라와서 이렇게 잡혀 있는 모습이고, 예, 보라색 꽃이 이렇게 한두 개씩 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 엄지손가락과 크기를 비교해 보시게 제가 살짝쿵 대봐드리고, 예, 이런 식으로 꽃망울이 올라온 스파이스 라벤더.
네, 이렇게 일반 라벤더랑 좀 다르게 여기가 더 하얀색, 윗부분은 하얀색 색감이 돌고요. 아랫부분은 좀 더 녹색, 어, 색감이 돕니다. 어, 이게 뭐 병 걸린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까봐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스파이스 라벤더의 가격 이천오백 원. 노지에서 월동되거나 그런 허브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애플민트 또 재입고되었고요. 애플민트 가격 여전히 동일하게 천오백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간단한 설명과 뭐 이름이 적혀있는, 예, 이런 팻말까지 꼽혀 있네요. 요 애플민트 가격, 아, 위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네, 허브류들 이렇게, 어, 월동에서 노지는 안 되지만 이런 걸 이제 실내에서 해가 좀 드는, 드는 데서 키우시면, 예, 겨울 내에도 보시는 건 가능합니다. 네, 모히또에 올려서 먹는 민트가 요 애플민트라고 알고 있습니다. 애플민트 천오백 원씩 나가고 있고요. 요렇게 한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연한 분홍색의 게발선인장, 요거는 저번에 있던 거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구천 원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연한 분홍색 혹은 흰색이라고 칭할 정도의 색감으로 요런 식으로 예, 나고 있고, 꽃망울 굉장히 많았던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발선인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새로 입고된 거는 같은 사이즈, 네, 색상이 달라요. 예, 진한 분홍 혹은 연한 분홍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발선인장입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것보다는 색감이 조금 더 진합니다. 예, 근데 꽃망울 자체도 굉장히 따글따글하게 많이 달려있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꽃이 피고 나중에 또 잘라주고, 예, 차광 뭐 해서 단일 식물처럼 관리를 하시면, 예, 매해 한 번 혹은 두 번까지도 꽃은 계속 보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게발선인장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가든멈 또 재입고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십오 센티미터 흰색 플라스틱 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꽃망울 굉장히 많이 잡혀서 이렇게 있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가든멈의 가격은 예, 삼천 원입니다. 저번 주랑 동일하게 계속 똑같이 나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색상은 또 저번 주랑 동일하게 노란색과 요 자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또 나와 있어요. 개수는 두 개 합쳐서 뭐 한 오륙십 개 정도 들어온 것 같고요. 네, 필요하신 분은 개당 삼천 원이니까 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든멈은 수입종자라 그냥 노지에서 그냥 월동하시기보다는 살짝 위에 어 뭐 낙엽이나 볏짚 같은 걸 덮어서 월동을 도와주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화분채로 뭐 실내 베란다 같은 데서는 그냥 월동이 되고요. 네, 접사를 잡으면 요 정도의 모습. 네, 엄지손가락과 대봐드리면 요 정도의 크기입니다. 접사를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실지 모르니까 엄지손가락입니다. 여기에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메리골드 잉카 들어왔습니다. 어제 제가 에버랜드 놀러 갔을 때 예, 할로윈 축제 그 뭐 나무처럼 꾸며진 데 아래 보면 노랑색, 아 죄송합니다, 주황색 메리골드 잉카가 어, 떼샷이 가능할 정도로 엄청 많이 심어 놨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저희 가게는 지금 요번에 들어온 거는 주황색은 안 들어왔고, 예, 에버랜드랑 완전 상반되게 저희는 노랑색만 이렇게 들어왔네요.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메리골드 잉카, 어, 요즘 아주 저렴하게 나가고 있어요. 가격은 예, 천오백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에 메리골드 잉카의 가격은 천오백 원이에요. 네. 주먹과 크기를 비교해 보셔도 주먹보다 조금 작다는 느낌 정도 들 정도의 사이즈고, 엄지손가락보다는 확연하게 훨씬 큽니다. 그쵸? 엄지손가락입니다. 이게 예, 접사를 잡으면 이런 모습. 네, 조금 이제 눈높이 정도에서 보신다 하시면 한 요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황색 뭐 저번 주인가 들어온 게 몇 개 남아있는 거 잠시 보여드리면 요런 모습이고요. 네, 메리골드 잉카 다시 이렇게 떼샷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개량 백일홍 들어왔습니다. 일반 백일홍하고는 조금 꽃 모양이 다르죠. 그래도 꽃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피어 올라와서 왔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모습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삐쭉 좀 올라와 가지고 위에 꽃망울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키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네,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 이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꽃망울을 봐도 둘, 넷, 여섯, 여덟, 거의 열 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안 핀 거랑 핀 거 합쳐가지고요. 예, 가격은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에 있는 개량 백일홍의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예, 이렇게 뭉쳐있는 여러 개의 모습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 거의 들어온 거는 거의 분홍밖에 안 들어왔어요. 오늘은 뭐 봄 같은 때는 여러 가지 다양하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간간히 노란색, 뭐 흰색 들어오긴 했는데 한 두 포트, 세 포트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다 분홍색으로 한 팔십에서 백 포트쯤이 들어왔습니다. 네, 개량 백일홍 밖에서 노지에서 그냥 월동은 안 되고요. 씨를 따로 수확하셨다가 예, 뭐 따로 어, 식재를 하시면 조금은 가능합니다. 네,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촛불 맨드라미, 예, 빨간색이 들어왔어요. 예, 잎사귀는 녹색이고 뭐 꽃만 빨간 게 아니고 이거는 꽃망울도 굉장히 빨간데 잎도 새빨간 게 들어왔네요. 예, 요것도 노지에서 그냥 월동은 안 되고 씨를 따로 받으셨다가 심는 게 어, 더 월동 시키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냥 뿌리로 알아서 월동되고 그러는 식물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새빨갛죠. 예, 요게 꽃입니다. 이게 꽃이고, 네, 잘 보이시나요? 예, 이게 꽃이고 요게 지금 잎사귀의 모습이에요. 네, 굉장히 새빨간 맨드라미의 모습. 요것도 어제 에버랜드 거기에서 심어져 있는 걸 좀 보기는 봤었는데, 예, 사진 띄워봐 드릴 수 있으면 띄워봐 드리겠습니다. 예, 맨드라미의 가격은 예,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촛불 맨드라미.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사랑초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뭐 땅콩 사랑초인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자그마한 사이즈로 들어왔어요. 저번 주는 뭐, 아, 한 이 주 전쯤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좀 큰 사이즈가 들어왔던 것 같은데, 요번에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자그마한 아기자기한 사이즈가 들어왔고요. 예, 사이즈의 꽃망울은 이렇게 뭐 하나나 두 개쯤 올라올랑 말랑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피지 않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올라올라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들 여기 보이시죠? 지금 막 하나씩 하나씩 고개를 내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 사랑초의 가격은 어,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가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꽃이 조금 올라와서 색깔이 보이는 거를 다시 이렇게 한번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 들어왔고요. 또 여전히 노란색은 그렇게 많은 수량이 아니게 들어왔습니다. 네, 이것도 또 이제 뭐 몇 개 들어오긴 했지만 먼저 오신 분들이 아마 골라서 가면 노란색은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분만 아마 구매 가능할 거고요. 네, 구천 원씩 저번 주까지는 나갔었는데, 어, 천 원이 더 저렴하게 떨어져서, 어, 장미 베고니아의 가격 팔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네, 하나를 빼서 보여드려도 이 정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예, 이렇게 풍성하리 꽃이 많이 펴있죠. 색상은 뭐 이런 연한 분홍색, 네, 노란색, 그 다음에 뭐 요런 다홍색, 약간 미색 같은 분홍색, 그 다음에 빨간색, 뭐 요렇게 뭐 한 다섯 가지 정도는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멀리서 눈높이에서 보실 만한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 정도의 사이, 아, 색상을 보실 수 있고요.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스킨답서스 입고되었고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골드 마블 퀸이라고 그래서 그냥 진한 녹색만이 아닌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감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어, 물론 실내로 들어가서 전혀 해가 안 비치고 그늘에만 있다면 이런 색감이 없어지고 녹색으로 돌아갈 겁니다. 음, 최소 뭐 창가에 해를 많이 보여주시거나 혹은 이제 정 안 되는 어, 여건이라면 식물 등이라도 구매를 해가지고 비춰주시는 게 요런 알록달록한 색감을 보실 수 있는 팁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스킨답서스 가격 이천 원씩 나가고요. 요렇게 멀리서 떼샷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호야 입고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또 호야가 들어왔습니다. 네, 최소 꽃을 보려면 팔십 센티미터에서 한 일 미터쯤까지 기럭지를 키워야 꽃이 피니까 짤막하게 계속 계속 잘라주시고 따듬으신다면 꽃을 보실 수는 없어요. 네, 다만 물론 팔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가 됐다고 바로 또 꽃 피, 꽃이 피는 건 아니니까 가감은 하셔야 되고, 최소 그 정도는 펴야 핀다는 거, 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기럭지에서는 거의 피지 않습니다. 네, 호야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예, 물을 좋아하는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건조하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떼샷 한번 보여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요일 날 예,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어, 뭐 요거 저거 해서 찍어봐 드린 소식이었고요. 어, 뭐, <laughs> 아, 중간쯤 말했던 예, 겹작약 태백 그거에 어, 전화 주문은 내일부터 해가지고 수, 목, 금 이렇게 취합해가지고 다음 주에 택배 발송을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전화 오칠일에 오일팔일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전화번호만 말씀하시고 예, 몇 개 주문할 거라는 것만 말씀하시고 끊으시면 됩니다. 예, 저희가 개별적으로 다시 전화를 드려서 주소랑 그런 건 따로 받을 겁니다. 절대 이 아래 댓글 거기에다가 전화번호, 주소 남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보이스피싱이나 그런 데 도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 쓰시면 안 됩니다. 공개적인 곳에는. 네, 어, 그럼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하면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여기 동그란 버튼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다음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은 이쪽에 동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쯤 해가지고 비가 오고 또 날씨가 어, 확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라도 예, 그리고 뭐 요즘 일교차가 워낙 심하니까 예, 건강관리, 식물관리 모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